운영을 할 때에 어떻게 회의를 하면 성과를 내고 어떻게 회의를 하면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돼요. 회의를 잘하면 성과가 나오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 공감대가 같이 형성이 되면 달라진다. 이 네 가지의 공감대를 같이 일단은 오늘 얘기를 좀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크게 얘기하면 이 회의를 하는 데 있어서의 다섯 가지의 그 요 지오피디씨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요게 일단은 필요하다라고 간단하게 얘기합니다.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announcement를 하실 때에 들어갔던 내용들이 바로 요 다섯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. 뭐냐? 이 회의를 왜 하죠? 그 다음에 Output, 나와야 되는 결과물이 뭘까요? 그 다음에 이 회의를 진행할 때의 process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 회의를 진행할 때에 어떤 데이터들이 우리는 필요로 합니다. 다섯 번째, 이 회의를 진행할 때 누가 사회를 볼 거며 누가 서기를 할 거고 누가 나중에 그것을 최종적으로 취합을 할 건지에 대한 회의에 대한 charge를 누가 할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됩니다. Announce.